네, 안녕하세요. 저희 뮤지컬 모리스의 마지막 여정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뮤지컬 모리스에서 모리스 역할을 맡은 이한솔이자 오늘의 MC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3월 7일 조금 쌀쌀한 봄에 시작된 뮤지컬 모리스가 어느덧 푸르른 녹음이 가득한 5월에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3개월 동안 함께한 우리 배우들의 인사와 마지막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클라이브 역할의 홍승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
클라이브 역할을 했었던 배우 홍승안입니다. 카메라 쪽에서 <laughs> 일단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행복합니다. 이 작품 되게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모두가 공들여서 조심스럽고 섬세하게 만든 작품입니다. 앞으로도 모리스가 계속 살아있을 수 있도록 클라이브도, 알렉도, 미슬리 할 뻔했어.
알렉도.
미슬리도 살아있어.
네.
그리고 누가 웃었지? <laughs> 그래서 잘 살아있을 수 있도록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했고요. 그냥 기쁩니다. 그리고 저희가 고생한 만큼 사랑해 주신 것 같고 많이 즐겨주신 것 같아서 그게 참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다음으로 알렉 역할을 맡으신 우리 박주혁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알렉 역할을 맡았던 박주혁입니다. 우선 오늘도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그리고 공연하는 3달 동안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셨던 것 같은데 매번 그렇게 찾아주셨던 모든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되게 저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 그리고 그래서 매 공연 되게 한 회차 한 회차 소중하고 많이 배워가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뭐 스스로 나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단계 정도, 조금 한 걸음 정도는 성장하지 않았을까라는 걸 얻어가는 공연인 것 같습니다. 진짜 형들 그리고 지우를 포함해서 지우한테도 정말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모든 프로덕션 창작진 감독님들 그리고 함께한 스태프 선생님들 포함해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후련하게 후회 없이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모리스 역할의 이한솔입니다. 저는 우선 먼저 이렇게 좋은 작품에 그리고 또 굉장히 매력 있고 사랑스러운 배역을 맡게 되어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뉴프로덕션 식구분들과 대표님께 먼저 감사 인사 올리고요. 작품 연습하면서 정말 눈 오고 굉장히 추웠을 때 패딩 입고 연습했었는데 <laughs> 지금은 이제 막 반팔 입을 날씨가 다 됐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절이 이렇게 돌아올 때까지 함께 고생한 창작진 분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요. 이렇게 매 장면마다 매 순간마다 객석의 공기까지 이렇게 바뀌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무대 위에서. 그런 거 보면은 참 집중해서 몰입해서 굉장히 저희 공연을 잘 봐주시고 계신 게 느껴져서 그럴 때마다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저희 힘 받고 끝까지 다치지 않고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모리스는 여기서 끝나지만, 사랑했던 삶에 대한 악장으로 남을 것 같아요. 이 작품이 저에게. 네, 고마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소감까지 들어봤고요. 이렇게 그냥 가기에는 저희가 너무너무 아쉬워서, 네, 물론 사진 예쁘게 찍고 계시지만 포토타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았어요.
가기 전에 약간 분위기가 약간 다운된 것 같아서
뭐 하시게요?
해봐, 해봐, 해봐.
재밌게 보셨어요?
뭐든 해.
네! 아, 톤을 한번 갈아엎고 가려고. 그러니까 이거 무대 인사하는데 안녕하세요. 예, 재밌었어요. 이렇게 하긴 좀 그러니까 저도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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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조금 해줘.
그래도 무대 맞춰서.
좋다.
오늘 화이팅 콜도 주혁이가 또 해가지고,
아, 그렇죠. 화이팅콜 제가 아시나요? 저희 화이팅콜? 모르시나요? 화이팅콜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다 같이 해볼까요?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자, 다들 신사답게 더 젠트리 하면은 다 같이 더 젠트리 호 하는 겁니다.
좋아.
자신 준비되셨나요? 하기 싫으신 거예요? 그냥 한번 왜 시켜요?
아, 내가 우리 언제 시켰어?
아, 그래요?
근데 그냥 말했는데 너가 계속 간다.
아, 그래요?
한 걸음 간다 그랬는데
아이고, 자, 다들 신사답게 더 젠트리.
더 젠트리.
자, 포토타임 가시죠.
좋아요.
분위기 전환, 공기가 달라졌잖아요.
아, 좋아졌어.
자, 먼저 우리 의자에 한번 앉을까요?
여기서? 아, 여기 좋아요.
아, 좋습니다.
내가 안 아니야.
아니.
아, 여기 앉아요.
너 앉아.
그래요?
네.
한 번도 앉구나 처음에.
저 바로 제가 시작부터 여기 앉아있죠.
너 앉나?
들어오세요.
아, 나 앉지.
너 앉나?
뭐야?
몰라.
다 봐주셔야 돼요.
카메라 어디서부터 어디를 봐?
이렇게
밑에도 봐주셔야 돼요.
위에도 봐야 되잖아.
이렇게 위에도 보고 밑에도 보고.
자세가 불편해.
근데 여기 걸터 앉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 아, 네.
그렇죠. 불편할 것 같아. 어디 봐? 저 위에부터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팔 내리고 시선 올리고.
뭐? 그렇게 없지.
네, 바꿀까요?
아, 네.
자리로. 자, 티테이블.
디테일?
좋습니다.
저 서 있어요.
셋이 같이 앉아.
전 서 있어요. 서 있어요.
아니, 같이 앉죠?
서 있어요. 아, 약간
자,
이렇게. 괜찮아요? 정면 봐주세요. 정면. 아, 좌측부터 갈까요?
좌측, 밑에, 밑에.
위로 쓱 시선을 올리며 그리고 가운데 띄고요.
위로 쓱.
밑에부터 시선을 쓱 올리며 가는 겁니다.
밑에서부터?
네, 지금 밑에부터 1번 2열, 3열, 4열, 5열 올라갑니다. 저기 위에 이 친구들까지 봤어요.
봤어, 봤어.
그리고 A 구역, B 구역 올라갑니다.
A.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센터에서
센터.
저희 또 예쁘게 찍어볼게요.
좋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찍는 거냐?
그니까.
고개를 생각보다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조명이 약간 이렇게 이거 그림자 지니까 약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하면 잘 나올 것 같아요.
고개를 들어? 이렇게.
네, 약간 좀 거만해 보일 수는 있지만 턱을 좀 치켜 들고 이렇게 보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여름의 녹음이다.
그쵸?
그러네요.
이 푸르름이 짓눌렀어?
저기 봐.
저기도 있어.
저건 뭐지?
저거는 홀이야.
헐! 헐!
찾았다.
홀.
자,
좋아, 나 행복해.
다시.
말도 안 돼.
네.
말도 안 돼.
뭐 어떡해.
넌 이거 말이 된다 생각해? 말도 안 돼.
그럴 수도 있죠 뭐.
자, 웃자. <laughs>
<laughs> 아, 소리를 내면 안 돼.
좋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화기애애하게 찍고 하나, 둘, 셋.
그래.
고생했어요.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어요.
진짜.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자, 포토타임은 네.
끝났어?
저희 마지막 멘트가 네.
왜 이렇게 뭔가 삐걱삐걱하는 느낌이지?
그렇지만
앉아서 할래?
아니다. 네. 마지막 멘트가 남아 있는데 참 좋아요.
해봐.
그래서 이건 꼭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안 볼게.
나도
아, 그래.
완벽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수히 많은 선택 속에 놓인 세상의 모든 모리스, 세상의 모든 클라이드, 모든 알렉들을 응원하며 진정한 자신을 만나고 사랑했던 삶에 대한 악장에 집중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찾고자 한다면 모리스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저희의 반쪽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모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올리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가자.
감사합니다.